8월 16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다니엘서 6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아멘. 페르시아 제국이 바벨론을 정복한 이후에 매우 광대한 영토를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페르시아 제국은 다양한 민족과 문화가 공존하는 다민족 사회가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바벨론의 지배하에 있었던 그 이후 여전히 페르시아 제국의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유대인들은 그들의 신앙을 유지하면서도 제국 내의 다른 민족들과 교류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페르시아는 바벨론과 다른 어떤 통치 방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각 지방의 자치를 허용하였고요. 중앙에서 강력한 통제를 유지했습니다. 다리오 왕은 제국 내 여러 지방을 통치하기 위해서 120명의 고관들을 세웠고, 그 고관들을 관리 감독하기 위해서 그 고관들 위에 3명의 총독들을 임명했습니다. 이들은 지방의 행정과 세금 징수를 책임을 졌고, 다니엘도 이러한 3명의 총독들 중 하나로 임명하게 된 것입니다. 다니엘은 그 성실함과 뛰어난 능력 덕분에 총독들 위에 세워질 정도로 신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뛰어나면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 전국을 다스릴 수 있는 자리에 설 수 있을까? 참 그런데 다니엘서 6장에 나오는 사건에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다니엘은 그런 그의 능력 때문에 다른 관리들로부터 시기와 질투를 받게 되고 모함을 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도대체 그는 얼마나 그의 능력이 뛰어났길래 이러한 높은 자리에 올라갈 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동료들, 고관들로부터 이러한 시기와 질투를 받게 되었을까? 그의 능력은 도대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가? 태어나면서부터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었는가? 우리가 알다시피 그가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었지만 그가 원래부터 그러한 자가 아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의 능력은 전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는 사실들을 우린 잘 알고 있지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형통할 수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형 에서로부터 도망쳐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 살면서 수없이 많은 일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형통한 삶을 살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형들로부터 미움과 시기를 받고 심지어 노예로 팔려갑니다. 그러나 종의 신분이었을 때나 죄인의 신분이었을 때나 애굽의 총리라는 그런 신분이었을 때나 늘 그는 형통한 삶을 살았음을 보게 됩니다. 삼손은 또 어떻습니까? 괴력을 소유한 자지요. 머리카락이 잘리고 난 다음에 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힘이 머리카락에서 나왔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런 괴력을 사용할 때마다 함께 따라다녔던 말씀 구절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그가 힘을 잃어버렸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떠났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괴력을 가질 수 있었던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공통적으로 나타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형통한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빛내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은 형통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만 하신다면 저와 여러분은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수 있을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면 된다라는 것이죠. 동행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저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것. 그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그 말씀을 되새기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의 귀를 기울여 살아가는 그 삶, 그러한 삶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겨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잔잔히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사는 삶, 이런 삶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생활이 반복이 되고 습관이 될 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은 우리의 일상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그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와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며 형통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섬겼던 믿음의 조상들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여 주셨을 때에 그들이 사는 그 삶 속에서 놀라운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그런 사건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들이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와 동일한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여 주셨기 때문임을 다시 한 번 더 발견하게 됩니다. 동일하게 이 시대를 살아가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신다면 우리 또한 놀랍고 기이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복된 주의 백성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되어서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놀라운 일들, 역사하시는 그 일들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는 일마다 잘 되어지는 형통한 삶을 경험하게 하시고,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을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복된 주의 백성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